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인교육대학교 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이대형 교수의 출판기념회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지난 24일 인천시 교육감 예비후보로 등록한 이대형 경인교대 교수가 인천 송도 라마다 호텔에서 출판 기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출판 기념회에는 교육 관련 전문가와 시민 약 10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지켜가면서 내빈과 저자 소개, 동영상 시청, 패널과 토크쇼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대형 교수는 코로나19라는 위기 상황에서 교육 현장도 엄청난 변화가 생겼다며 이제는 고통의 시간에서 벗어나 정상 수업이 이뤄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대형 교수는 저서 스승님 미래 교육 함께 열어요를 통해 인천 교육을 되짚어보고 미래 교육의 방향성에 대해 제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문 교육, 폭력 없는 안전한 학교, 청렴하고 공정한 교육행정 추진에 대한 의견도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이대형 교수는 인천의 교육을 문화 선진국형 교육으로 변화시킬 것이며 명품 인천교육을 조성하는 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